사회자가 요구하는 대로 이쪽 그 정문 쪽으로 가시고 쭉 여기 내려가는 길 쪽에 다 서셔서 태극기와 성조기를 흔들어 주시고 나가실 때는 대통령님 힘내세요 이렇게 외쳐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차를 또 정면으로 볼 수가 있고요. 헌재 가면은 대통령 차 못 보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바로 앞에서 볼 수 있어요. 그런 장점도 있고, 그리고 또 대통령이 복귀하시면은 그때도 또 뭐 제가 보기엔 7시 안쪽 아니면 8시 안쪽인데 그때도 같이 좀 태극기와 성조기를 흔들어 주시고 같이 동참해 주실 거죠? 네! 고맙습니다. 다음 분 올라오세요. 자, 동대문에 사신대요. 네, 동대문 사신데 저 밑에 조금 얘기해 봤는데 의지가 상당히 좋고 지금 20, 30대들이 지금 박근혜 정부 때하고 틀린 게 뭐냐고 하면은 20, 30대가 그때는 많이 없었거든요. 지금 20, 30대도 많지만은 10대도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서 좀 전면에 서고 있거든요. 어른들 좀 희망이 보이시죠? 예. 차렷! 자유국민께 경례! 즉각 복귀!
즉각 복귀!
바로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 동대문구에서 온 실용음악 기타 전공 입시하고 있는 24살 이정빈이라고 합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역사는 승자에 의해 기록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그 역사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우린 싸울 것입니다. 싸우자! 싸우자! 우린 이길 것입니다. 이기자! 이기자! 훗날에 보았노라, 왔노라, 이겨냈노라 라고 말할 것입니다. 우리나라를 위해, 가정을 위해 싸우셨던 선배 세대분들이 계셨기에 우리나라가 이만큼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저는 이 나라의 역사를 사랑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을 존경하고 경제개혁을 이뤄내신 박정희 대통령을 존경하고 선배들과 조상을 사랑합니다. 저는 대한민국을 사랑합니다. 이 자리에서 여기 계신 혹은 어딘가에서 들으실 선배 세대분들께 약속드리겠습니다. 우리 청년들은 자랑스럽고 부끄럽지 않은 정의와 법치가 살아있는 국가를 만들기 위해 애쓰고 노력할 것입니다.
청년들이여, 죽어있는 자는 말이 없다 했다. 그대들이 국가를 위해 목소리를 내지 않고 행동하지 않으면 그대들은 죽음에 한 발짝 다가선 것이다. 그대들은 무엇을 위해 살아있는가? 그저 죽지 못해 살아가는 것인가? 그렇다면 그것이 죽음과 무엇이 다르겠는가? 죽음과 삶, 그것은 한 끗 차이요. 살아있음을 증명해내는 것이 삶이다. 증명은 행동이요. 더 나은 삶과 국가를 위해 끊임없이 몸부림치고 살아내려 노력하는 것이다. 모두 죽음이라는 끝의 시작을 향하는 여정에 서 있는 한낱 인간이라는 미개한 개체일 뿐이지만 그 죽음을 기록하는 과정은, 그 여정은 숭고하고 상서로울 것이다. 음과 양이 동시에 공존하는 우리의 인생이기에 더욱 빛나고 아름다운 삶이 아니겠는가? 더 나은 인생과 발전된 국가를 만들기 위해 그런 의무를 가지고 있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사는 일원으로서 한마디 올리겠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생각의 다름을 인정하고 내가 표현의 자유가 있듯이 남녀, 노소 누구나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고 잘못된 것이 있으면 지적도 하고 비판도 하며 더 건강한 자유민주주의를 위해 공부를 해야 되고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남녀, 노소, 세대 불문할 것 없이 서로 도와주고 똑똑해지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요. 청년들이여, 대한민국의 삶과 죽음을 여행하고 있는 모든 길 잃은 나그네여, 그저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와 권리에 취하지 말고 본인의 자리에서 개개인이 국가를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건강한 자유민주주의의 시민으로 성장하라! 어느 누가 이 청년들과 애국 시민들께 손가락질을 하며 너는 매국노고 한낱 빨갱이일 뿐이다라고 이야기한다면 더